가강전에서 가장 주옥같은 플레이어는 무엇일까요? 5초 줄 테니 생각해보세요. 5, 4, 4. 티밍입니다. 오늘은 티밍을 해볼 겁니다. 물론 공섭에서 민폐를 끼치지는 않을 거고 저랑 같이 게임하는 친구들에게 뭐 좀 도와달라 하고 뒤지게 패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자 5만 명이 곧 코앞입니다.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
야미.
언제 와?
열려봐.
빨리 와. 기다리고 있어.
그래. 아, 씨발, 실패했다. 아, 미안해!
실례합니다.
씨발. 씨발. 아, 씨. 아니, 이게 뭐노, 씨. 아, 뭐야, 이 병. 아니, 이게 뭐노? 이게 뭐노? 아, 나 촬영 안 도와줘. 나 삐질게, 그냥.
<laughs>
와, 씨발.
어, 존나 잔인해.
와, 진짜 나쁜 새끼들, 그냥.
진짜.
와, 뭐, 막,
아, 미친놈이.
뒤로 물러서.
이걸 피해?
뒤에, 뒤에, 뒤에!
<laughs> 우민아, 막타를 준비해! 지금이야!
슈퍼! 에너지파! 이지, 이지, 가자.
됐다. 이 정도면 녹화 할 만큼 다 했다.